화산비차 비빠빠입니다. 오늘이 시월 이십육일입니다. 어, 지금 열한 시 가까워지는데, 어, 올라와서 보니까 얘들이 꽤 이 무리를 지어서 이렇게 있더라고요. 보니까 얘가 지금 이 꼬마 장수가 찜당하고 있는 겁니다. 저는 혹시나 또 뭐 여왕이 죽었나 생각하고 봤는데 보니까 꼬마 장수가 음, 완전히 찜을 당하고 있어요. 껌댕이들이 또 왔다 갔다 하고 있네요. 음, 볼까요? 보면 예, 지금 꼬마 장수입니다. 궁뎅, 궁뎅이가 노란 게, 예. 음, 지금 화가 나가지고 이게 배드민턴 채에다가 올라 붙들고 있습니다. 얘들이. 껌댕이가 또 왔네요. 음, 웅웅거리네. 날이 따뜻하니까 얘들이 남놀이를 하는데 하이, 공중에서 하이제킹 하려고 이놈 새끼. 날이 좀 따뜻하니까 얘들이 또 나타나네요. 음. 이거 잘 걸렸다 해가지고 완전히 그냥 물어 뜯고 난립니다. 음. 아마도 얘가 이 안쪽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얘들이 같이 완전히 그냥 삶아버리네요. 잘못 걸렸습니다. 또 나타났습니다. 끔댕이. 난 딱 걸렸어. 잡혔어. 잡혔어. 어디 함부로 나타나. 근데 얘들 참 목숨이, 어, 얘 죽은 애 또 갖고 날아갑니다. 와, 힘 좋습니다. 잡았습니다.
제가 곧 또 내려가야 되다 보니까, 아, 참 안타깝네요. 음. 어, 얘도 또, 어, 날아갑니다. 지금 죽은 애 자기들 동료, 어, 들고. 자, 여기까지. 한 애는 방금 굉장히 멀리 날아갔는데, 여기서 보면, 어, 여기서 여기까지 한 삼 미터 정도 되거든요. 어, 대단히 힘 센 겁니다. 음, 근데 지금 얘들이 힘 있는 애들은 여기서 쭉 하늘로 날아 저 멀리까지 올라갑니다. 그래서 이제 저기 멀리 죽은 애들이 또 멀리 갖다 버리죠. 나중에 나쁜 충들이, 예, 유해한 환경, 이 얘네들이 새끼들이 유해한 환경에 놓이지 않기 위해서, 어, 좀 멀리 내다 버리는 겁니다. 조그만 것들이 나타나가지고 어디서. 음, 껌댕이가 지금 주로 많이 오네요. 음. 자, 얘들아, 몸, 몸 조심해라. 나는 내려가야 된다. 자, 오늘 일이 좀 바빠가지고, 어. 자, 화산비차 비빠빠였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